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너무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너무 제가 과분한 곡을 담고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거, 이거 다들 보셨어요? 와. 아, 비행. 이거 와, 너무 감사합니다. 와, 대박. 아, 네, 어쨌든 틱틱붐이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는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할 수 있었습니다. 아, 중간중간 진짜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았었거든요, 사실. 이제 끝나서야 이제 얘기하는 거지만 너무 많은 스스로에 대한 어떤 뭔가 고민과 불안과 진짜 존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아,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나 왜 이렇게 이거밖에 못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들이 진짜 너무너무 많았었는데 그럼에도 포기 안 하고서 계속 끝까지 갈 수 있었던 거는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할 수 있었습니다. 아, 틱틱붐이라는 작품이 참 어려우면서도 참 고맙기도 하고 묘한 매력이 있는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 여러분도 이 공연을 보시면서 좋은 것들을 잘 마음속에 담아가셔서 올해를 그리고 앞으로를 잘 헤쳐나가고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또 오늘은 막공이어가지고 이 틱틱붐 가방도 이렇게 메고 왔거든요. 이것도 있고 오늘 그 수정 배우가 이런 것도 만들어줬어요. 그래가지고 뭐 마침 딱 이렇게 메고 왔는데 이 공연도 두드림에서 이제 연습 기간 내 이제 모든 배우분들에게 선물해주신 가방이거든요. 그래서 다들 유용하게 잘 썼는데 저도 오늘 일부러 이렇게 메고 또 여기 섰습니다. 네. 아, 오늘 그래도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그럼 제가 또 지난번에 말씀드린 게 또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래도 뭔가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뭔가 해석적인 거를 그래도 좀 대답을 해드릴 수 있는 거는 해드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막 여기저기서 막 손이 막 그러면 잠깐 가방 내려놓고 저희 여기 두 분 이렇게. 네. 아, 정말 솔직히 말하면 사실 아무 생각을 안 했어요. 네. 뭔가 막, 그러니까 뭔가 소원을 빌기엔 너무 짧은 시간이라고 느끼기도 했고, 뭐랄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진짜 그 문장을 정확하게 아 올해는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느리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영 점 일 초 만에 그 한 문장이 그대로 그냥 빡 되는 그런 것처럼 그냥 마음속에 그냥 막 어쩌고저쩌고 하고서 그냥 후 불고 했는데, 오늘은 막공이어가지고 마음속에 그냥 아 다들 너무 고생했고 아 끝났구나 이렇게 마음속으로 생각하면서 이렇게 향을 불었어요. 아, 까르사가 너무 완벽하게 제가 만든 노래를 막 무대에서 펼치는 그런 모습을 상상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막 수잔과의 기억도 떠오르고 제가 그 곡을 만들면서 느꼈던 어떤 많은 힘듦과 그리고 막 희열도 있었고 불안도 있었고 그런 것들도 많이 느꼈고, 어, 그러면서 스스로에 대한 생각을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수잔과 저에 대한 어떤 생각, 그러면서 이 막판에는 아 그런 모든 게 다 펼쳐지면서 약간 이제 아, 수퍼비아가 어, 잘 됐다 막 이런 마음도 생겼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마지막에 스티븐 손드하임한테 전화를 받았을 때 처음에는 오! 하고서 기대와 이 흥분을 했거든요. 근데 어, 그러니까 연출님의 방향이 있어서 이제 그렇게 생각을 흐름을 방향을 가져온 거지만 그 말을 들으면 안 돼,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아 다들 똑같은 반응에 똑같은 말일 거라고 그리고 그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 이게 어차피 뭐 업계 사람들 반응이 다 똑같고 실제로 손드하임의 그 내용들 말했던 내용들도 비슷한 그런 내용들이었었고, 이제 막 수잔이 준 노트를 받고서 뭔가 그래 다음 작품이라는 어떤 목표나 어떤 결심을 한 상태여서 일부러 그 말을 듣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처음부터 그 곡 중간부터 보였던 건데 이 존이 좀 불안한 심경을 노래하거나 뭐 식단하고 떨었을 때 같은 그런 느낌에 배우님 오른손이 좀 자주 이렇게 떨리시더라고요. 그 존의 불안한 심경을 노래하는 어떤 조금 오른쪽 손을 좀 불안하게 두드린다던가 막 이렇게 살짝 떤다던가 그런 움직임이 있었는데 혹시 의도를 하셨던 건지 아니면
아, 네. 제가 그 불안한 <laughs> 아니, 알코올을 <laughs> 뭐 의도했던 건 아니었었거든요. 근데 저도 어느 순간 보니까 제가 이렇게 막 뭔가 하고 있더라고요. 마치 뭐 건반을 두드리는 그런 것처럼 그런 것들을 막 하고 있어서 제가 어? 뭐, 왜 이러지? 이렇게 한 적도 있었고, 근데 일부러 막 손을 이렇게 떨어야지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만약 그랬으면 좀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자기적인 느낌이 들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지금 드네요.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뭔가 이렇게 흘러나왔던 것 같아요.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먼저 그러면. 네. 아, 그 목표요? 그 목표가 이제 렌트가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 작품이. 네. 물론 뭐 틱틱붐 이후에 바로 렌트를 썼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포기 안 하고 계속 계속 작품을 써 나가면서 그다음 그렇게 탄생한 게 이제 렌트라고 저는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네. 영화에서도 그런 식으로 묘사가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그 마이디 토끼 인형이요? 평소에 들고 다니지 않는데 대웅이 그 친구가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계속 그냥 핸드폰을 쥐고 사나 봐요. 뭘 막 엄청 막 그 유명한 밈이나 짤들이나 이런 것들도 되게 많이 가지고 있고, 그 저희 배우들 단톡방에서 제일 그런 것들을 많이 활발하게 하고 뭐 유머를 많이 던지는 그런 친구인데 검색을 많이 해봤나 보네요. 제가 한번 내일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어떻게 알게 됐는지. 관객들이 좋아했으면 하는? 좋아했으면 하는 저 오히려 제 애드립이 뭔가 터지, 그러니까 웃음을 유발했으면 하는 그런 것보다 저 공연을 하다 보니까 상대 배우들의 애드립이나 합이, 합으로 웃음이 터졌으면 하는 그런 게 생기더라고요. 특히 뭐 많이들 이제 보면 웃으라고 나온 회의실 장면들이나 그런 것들, 네, 수아 배우가 재미있게 제가 물 마시는 거 가지고서 어떤 순간 갑자기 며칠 전부터 그런 제 케미가 터져서 오늘은 막판에 저도 좀 장난을 좀 쳤어요. 네, 원래 그러, 그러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지만 막판 막공이니까 뭐 물도 들고 했는데 많이들 재밌어 해주셔가지고 네, 좋다 네. 네. 아, 일부러 틀린 건 아니었어요. 근데 틀리기 잘했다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그냥 빠르게 훅 지나가면 너무 아쉬울 것 같은 그런 마음과 느낌이 좀 있었는데 제 손가락에 이렇게 두 개가 같이 걸려가지고 그렇게 됐는데 뭔가 아, 그것마저도 이 틱틱붐의 공연의 하나인 것 같은 오늘은 좀 그런 기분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아, 드디어 올 것이 없습니다. 하, 일단은 사실 아까 팬인사 때도 얘기하긴 했지만 저 스스로 많은 부족함을 많이 느꼈던, 부족함을 많이 보여드려서 너무 죄송하기도 했던 그런 작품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이 작품이 또 올라가게 된다고 했을 때 저를 시켜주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때 만약에 할 수 있는 여건이 된다면 꼭 이 작품을 다시 한번 해서 그때는 지금 못 보여드렸던 뭐 부족했던 그런 모습을 꼭 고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왠지 오늘은 내일까지는 뭔가 조금 이 공연을 그냥 머릿속에 쓱쓱 생각하면 그냥 눈물이 슬쩍슬쩍 보일 것 같거든요. 그런 의미로 그런 약속이 굉장히 약속이 그런 그래도 이 작품 해서 너무 뭐랄까? 마음껏 연기해볼 수 있어서 행복했고, 뭐랄까? 아, 공연이란 게 이렇게 재밌, 연기라는 게 이렇게 재밌고, 아, 내가 이걸 참 좋아하는구나, 재밌어하는구나 라는 걸 많이 느꼈던 작품이어서 시원섭섭 아쉬운 건 많지만 후회는 없는 그런 작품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뭔가 하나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어, 어, 오늘이요? 이제 가서 밥 먹을 거예요. <laughs> 아, 아, 감사합니다. 네, 뮤지컬 배우에게 연기를. <laughs> 아니, 농담이고요. 아니, 안 그래도 저희 공연 끝나고 이제 신시컴퍼니 이제 관계자분들께서도 지금 대사 같네, 대사? 네, 관계자분들께서 어, 너무 고생했다고 저보고 아, 연기 많이 해, 연기 많이 해줘. 이렇게 다음에 뭐 좋은 연극 있으면 저희가 꼭 같이 하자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기회가 되면 꼭 하고 싶습니다. 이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아, 노래는 안 되나 보다. <laughs> 아유, 농담이고. 네, 다음에 연극을 하면 또 새로운 재미와 어떤 그런 뭐랄까 감동, 그런 새로운 나를 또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예전에 나쁜 놈들이라는 연극을 했었지만 그때는 제가 되게 많이 부족했었거든요. 다음에 하게 되면 그때보다는 조금 더, 어, 잘할 수 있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하, 네, 진짜 끝났네요. 진짜로 끝났어요. 그다음에 길었던 두 달 반 정도 공연이었는데, 아, 매 공연 매 순간마다 백 퍼센트 이상을 썼어야 하는 작품이라서 너무 힘들었지만 너무 재밌게 잘했던 작품입니다. 끝이 아닌 것 같은 또 다시 할 것 같은 그런, 해야 할 것 같은 다시 한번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너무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덕분에, 덕분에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완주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그럴게요.
저 이런 거 처음 받아봐요. 이런 게 있는지 좀 몰랐어요. 오늘 출근해야지. 안 되는 거예요. 저도 제가 이렇게 생겼나요? 감사합니다. 더 이상 비엠더블유 타고 다니는 되겠습니다. 맞아요. 배우는 거예요. 아! 번호요? 따야죠. 저는 따야죠. 번호? 제가 준비된다면
맞아. 웃기는 면 하는 거 아니야?
오늘이요? 오늘 좋은 하루
만세하고 얘기하는 거 뭔데?
맞습니다. 이건 제가 살짝 믿을 것 같아서 도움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출근하는 정답인데?
진짜 그렇게 혼자 계셔서 좀
그냥
진짜 답이 안
진짜 나. 야생이요?
네.
그래서 오늘 트라이포티였어.
아, 감사합니다.
몰랐네. 얼굴에 또 피부가
제가 요즘 아, 이제 그래서
지금 초록색 멘트 아닌 것만 봤는데.
사실 학원 다녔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믿음 다 버렸다. 나 뱀들 모르겠어. 확인해봐봐. 나 좀 먹어. 같이 가요. 같이 합시다. 아니 아니 여기 번호 때 봐요. 아니 아니야. 아, 소리가 아파.